새해가 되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앞으로 다가올 한 해를 놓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어, 예전에는 새해 다이어리를 앞에 펼쳐놓고 한 해의 계획이나 어, 기념일이나 어떤 특별한 일, 어, 공휴일이 언제쯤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 해를 시작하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이 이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가 버려서 그런 즐거움은 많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새로운 꿈이 많이 줄어버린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도반님들은 새해에 어떤 꿈과 계획들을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는 그 방송이나 미디어에서 먹는 음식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사람들의 관심도 그쪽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남자들도 요리 학원에 가서 요리를 배우고 또 어, 요리가 취미라거나 요리하는 게 재미있다고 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맛집들에 관심이 많아서 맛집 탐방을 다니는 사람들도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요리를 하려면 레시피가 있어야 됩니다. 요리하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 요리를 할 때 어떤 요리를 할 것인가. 요, 요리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을 합니다. 그 요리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가. 그리고 그 재료들의 비율과 양은 어느 정도인가. 또 어떤 도구를 사용할 것인가. 어떤 재료들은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대개 준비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일단 필요한 재료와 도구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요리를 시작하면 요리에 필요한 적절한 온도와 시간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요리들은 한꺼번에 하기도 하지만 어떤 거는 나누어서 몇 차례 진행이 됩니다. 이럴 때는 또 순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순서가 뒤바뀌어 버리면 또 맛이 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리에는 요리를 하는 사람의 마음과 정성, 손맛이 추가로 덧붙여집니다. 자, 그 요리에도 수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초보자는 요리를 머리를 많이 써서 합니다. 아주 생각을 많이 해서 열심히 성의를 다해서 하는데도 맛이 잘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요리에 소질이 있거나 경험이 좀 있는 사람은 그 경험과 감으로 그럭저럭 무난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요리에 솜씨가 있고 잘하는 사람은 그 요리의 그 본질을 파악하고 잘 이해하는 사람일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재료, 어떤 상황에서도 맛있는 요리를 내놓습니다. 재료나 도구를 탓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에서 그냥 요리를 하는데도 맛있게 해냅니다. 자, 이런 분들은 연륜이 쌓여 있기도 하지만은 그래서 그런지 오늘 저녁에 뭐 해 먹을까, 머리가 아프다, 이런 소리를 하는 경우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은 요리를 하는 것을 되게 즐겨서 하는 분들입니다. 이제 요리가 다 되고 준비가 됐습니다. 제일 중요한 요소는 이 요리를 누구와 먹느냐, 같이 먹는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불편한 사람, 싫어하는 사람, 부담스러운 사람과 같이 먹으면 음식이 맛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체하거나 탈이 나기도 하고 소화도 잘 안 됩니다.
싸우면서 먹는 음식이 맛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좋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 편안한 사람과 같이 음식을 먹으면 그 맛이 훨씬 배가 됩니다. 또 내가 요리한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 맛있게 먹는 모습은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요리 전문가가 아닌데 왜 이 요리 이야기를 하는가? 자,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앞에 두고 이제 그 인생 레시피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요리의 그 두 가지 큰 재료는 하나는 일적인 활동이고 하나는 일 이외의 여가 활동인 것 같습니다. 십 대, 이십 대 때는 내 인생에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많은 시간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인생에서 일이 차지하는 부분은 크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고 선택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제 삼십 대가 되면 어느 정도 일이 정해지고 그때부터 사십 대, 오십 대까지는 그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신경을 쓰고 집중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가에 해당되는 부분은 일을 하지 않는 나머지 시간의 활동입니다. 휴식을 취하거나 사회적인 만남을 가지거나 취미생활, 운동, 종교활동 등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어, 이 시간에 해당되는 분야는 너무나 많습니다. 취미생활도 아주 다양하고 운동도 아주 다양하고, 근데 이 나머지 여가 시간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인생 요리의 맛은 크게 좌우가 됩니다. 자, 우리 인생 레시피에 있어서도 역시 다양한 수많은 재료들 중에서 어떤 재료를 사용할 것인지, 그리고 그 재료들의 비율을 어떻게 할지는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빠뜨릴 수 없는 요소는 그 순서입니다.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어느 것에다가 우선순위를 둘 것인가.
이 우선순위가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따라서 순서가 뒤바뀌거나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뒤로 밀리거나 헝클어지고 뒤죽박죽 되거나 엉망이 되어버리고 나중에는 혼란스러워지기도 합니다. 자, 인생 요리의 맛을 결정하는 최종적인 것도 역시 사람입니다. 우리들의 그 인생의 요리를 누구와 같이 먹느냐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거나 싫은 사람, 불편한 사람과 같이 음식을 먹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맛이 없듯이 인생 요리도 좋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 편안한 사람과 같이 해야 됩니다. 독이 섞이게 되면 치명적이 됩니다. 우리들 그 인생 요리에도 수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좀 모자라면 인생 요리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주위의 훌륭한 재료들도 못쓰게 만들고 쓰레기로 만들어버립니다. 초보자는 책을 읽고 고민을 합니다. 맛있는 인생 요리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열심히 재료를 준비하고 만드는데도 맛있는 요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에 그 타고난 소질이 있고 경험이 좀 있는 사람은 경험이나 감으로 그럭저럭 무난한 맛을 냅니다. 인생 요리를 잘하는 요리사는 그때그때 있는 재료로 요리를 하는데도 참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냅니다. 도구나 어떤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냥 만들어내는 요리가 행복한 시간을 느끼게 합니다. 좀 못나고 별로인 재료도 맛을 맛있게 내는 재료로 바꾸어 놓습니다. 물론 못쓸 재료는 사용하지 않고 옆으로 밀어내 놓습니다. 버릴 것은 버립니다. 인생 요리에서도 결국에는 균형과 조화입니다.
훌륭한 요리는 다양한 재료들이 적절하게 균형이 잡히고 서로 조화를 이룰 때 최고의 맛을 선사합니다. 우리 한국 요리에서는 특별히 그 깊은 맛을 중요시합니다. 인생 요리에서도 이 깊은 맛은 중요합니다. 인생의 깊은 맛은 성숙한 인격과 내면의 영적 깊은 곳에서 오랜 시간 잘 우려지고 걸러지면서 배어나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우리 도반님들의 인생 레시피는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한 해의 요리가 잘 되어서 균형 잡히고 조화롭고 아주 맛있는 요리, 그리고 깊은 맛을 우러내는 한 해의 멋진 요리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는 간단히 마치겠습니다.